We are heroes tonight. We will fly above the sky. We are heroes tonight.
안녕하세요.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. 여러분, 한 달에 한 대 정도 있는 스타카 대표님 추천 차량 바로 이겁니다. 자, 마이바흐고요. 칠 세대 신형 벤츠입니다. 에스 오팔공 포매틱 최초 등록 이천이십이 년 삼월 팔일 이천이십일 년형 차량, 주행거리가요. 어이구, 육천사백팔십삼 킬로미터예요. 만 킬로미터도 채 안 탄 차량입니다. 신차 출고 가격 이억 칠천백육십만 원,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 이억 천팔백만 원. 확실히 이 비싼 차들은 감가도 세네요. 자, 감가 잘 된, 그러면서도 너무 고급스러운 차량 여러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색상은 보시다시피 깔끔한 은색의 블랙 순정 듀오톤 차량이에요. wrapping 아닙니다. 자, 완전 무사고고요. 일 인 소유 차량, 용도 변경 이력 없습니다. 삼 년에 십만 킬로미터 보증기간도 넉넉하게 남아있는 스타카 대표 추천 차량. 자, 엔진룸 한번 열어볼게요. 사 점 영 브이팔 터보 가솔린이고요. 삼천구백팔십이 씨씨 오백삼 마력에 칠십일 점 사 토크, 복합연비 칠 점 오, 최고속도 이백오십의 limit 걸려있고요. 에이더블유디 포매틱 차량입니다. 어, 일단은 외관 너무너무 깔끔하고요. 여기 마이바흐 요거 한 줄, 요거도 너무 이쁘고 세로 그릴도 진짜 예쁩니다. 자, 그리고 옆쪽으로 돌아가시게 되면은 마이바흐 엠블럼에 불이 샹 들어와요. 이것도 인디오더 옵션입니다. 그리고 휠 너무 예쁘죠? 자, 이제 실내 공간 보러 가시면 반하실 거예요. 차키도 듀오톤이네요. 어, 로즈 골드 금속에다가 화이트가 섞여 있는데, 어머, 키가 뭐가 이렇게 이쁘대요. 키 정말 예쁘고요. 자, 그리고 실내 화이트 베이지예요. 약간 그 라이트한 베이지 있죠. 오트밀 색상. 그리고 ambient light 기가 막히고요. 어, 육 세대 마이바흐 같은 경우에 이렇게 가로줄로 들어가 있었잖아요. 얘는 세로줄로 들어가 있네요. 어, 진짜 너무 예쁘다. 기가 막히게 예쁘네요. 저 리뷰해야 되잖아요. 그냥 예쁘다라는 말밖에 안 나와요. 어, 요 고급스럽게 트위터 돌아 나오는 거, 위쪽에 썬루프, 그리고 이 조명도 간접으로 엘이디 넣어놓은 거, 그냥 뭐 하나 흠잡을 데 없이 굉장히 예쁜 실내 보고 계십니다. 당연히 벨트도 베이지 색깔로 통일이 되어 있어요. 자, 일 열의 커다란 디스플레이와 예쁜 인테리어 감동하셨다면 이제 이 차의 하이라이트 공간이죠. 이 열로 가겠습니다. 또 제가 폴더처럼 허리를 접어야 돼요. 왜냐고요? 허리를 펴게 되면 여러분과 저는 아이 컨택을 할 수가 없어요. 살려주세요! 자, 실내 공간 너무너무 넓어요. 이 차량의 특징 중에 하나는 요 뒤쪽에 요 우드의 스트라이프, 요거 굉장히 포인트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요. 아, 루프 부분부터 해가지고 바닥까지 진짜 어머, 이 소재의 고급스러우면 어떡할 거야. 자, 최상급 exclusive 천연 나파 가죽 사용한 실내 베이지 인테리어 보고 계시고요. 어, 이 차량 정말 신차 그대로의 그 상태 그대로 컨디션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디스플레이 십이 점 팔 인치 감동하셨고요. Active ambient light와 디지털 헤드램프 라이트. 아, 그리고 이 차 그것도 있어요. 전차주가요, 마이바흐 육팔공으로 튜닝을 해놨어요. 그 튜닝도 너무 자연스럽고 예뻤죠. 자, 그리고 flush door handle 있어서요, keyless go 패키지 가지고 있고요. 전좌석 안마 시트와 어, <laughs> 진짜 어, 왜 이렇게 고급스럽니? 자, 앞쪽에 어, 앞쪽 디스플레이, 요 후방 디스플레이 있잖아요. 요것도 육 세대 거보다 조금 더 크기가 커졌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 메르세데스미 이거 벤츠 사용자들 사용하는데 진짜 편해요. 요것도 참고하세요. 자, 이 열의 넓은 공간, 다리 뻗어도 안 닿는 요 공간 확인하셨다면 이제 트렁크하고요, 차량의 뒷모습 체크하시죠. 자, 마이바흐 느끼고 계십니다. 신형 마이바흐고요. 전방부를 에스 육팔공으로 튜닝한 마이바흐 에스 오팔공 포매틱 함께하고 계십니다. 최초 등록 이천이십이 년 삼월 팔 일 이천이십일 년형 모델, 주행거리 짧습니다. 육천사백팔십삼 킬로미터. 신차 출고 가격 이억 칠천백육십만 원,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 이억 천팔백만 원. 스타카 대표님 추천 차량이고요. 완전 무사고에 일 인 소유, 용도 변경 이력 없습니다. 보증기간 남아 있습니다. 깔끔한 은색의 블랙 듀오톤 차량, 그리고 요 옆쪽에 이 C필러 뒤쪽에 요 엠블럼 불 들어오는 거 너무 예쁜 차량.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 언제든지 스타카로 연락주세요. 스타카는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삼 층에 있습니다. 중고차 필요할 땐, 내 차 팔 땐 스타카 잊지 마시고요. 오늘 소개해드린 가격 이억 천팔백만 원, 할부리스 대차 유예할부 할부기간 연장도 모두 가능합니다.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. 여러분 안녕.